자, 바로 삼 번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A, B값 어, 계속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삼 번입니다. 어, 뭐 마찬가지죠. n이 무한대로 갑니다. 분모 무한대고요. 분자 무한대입니다. 그러면 계수분의 계수 전에 할 게 있죠. 무조건 계수분의 계수가 아니죠. 분모 분자의 차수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분모는 몇 차? 일 차. 분자는 몇 차? 이 차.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? 발산 무한대가 돼야 된단 말이야. 그쵸? 그런데 보시면 사로 수렴했죠. 그렇다는 것은 분모가 일 차, 그럼 분자도 일 차가 돼야 되는 거야. 근데 쌤 n제곱 앞에 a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a가 영이지. 그렇죠? a가 영이 돼버리면 n제곱이 없어져 버리잖아. 그쵸? 그러면 이분의 b 해서 사, 그러니까 b는 팔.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. 되겠죠? 음. 되겠죠? 일 차분의 일 차가 돼야 되니까. 자, 요거 바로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사 번 봅니다. 자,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나왔습니다. 그쵸? 유리화 해줘야 되겠네요. 그러면 분모에도, 자, 분모 일단 문제를 쓸게요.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일 분의 루트 an 플러스 일인데, 자, 분모에도 뭐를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일을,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분모는 n은 뭐 그대로 오면 되겠고요. 자, 곱해주시게 되면 n 플러스 일 마이너스, 자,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n 마이너스 일 할 때 괄호 좀, 좀 쳐주세요. 좀, 좀 쳐주세요. 알았죠, 이거. 자, 그 다음 분자는 뭐, 그대로 오겠네요. 그쵸? 분자는 뭐 두 개 뭐 곱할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당겨봅시다. 계산을 해야 된다라면 뭐 좀 이따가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분자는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분모 조금 더 계산 되겠죠? 네, 분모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n 마이너스 n이니까 없어질 거고요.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일 해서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 엔 되죠. 이 엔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곱하시게 되면은 n제곱, 루트 n제곱 만들어질 거고요. 이렇게 곱하셔도 루트 n제곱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분모 일 차, 분자도 일 차가 되겠습니다. limit는 붙어와야지. 아직까지 없어지면 안 되지. 자, 그러면 이렇게 곱하시면 일 차, 이렇게 곱하시면 일 차죠. 그럼 분모도 일 차죠. 그러니까 분모 이분의 분자는 루트 요거 두 개 곱하시면 루트 에이엔 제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계수가 루트 a가 되겠고요. 루트 a가 되겠고, 자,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n, 루트 에이엔 제곱 만들어지니까 루트 a가 이제 계수가 되겠습니다. 고로 이분의 이 루트 a가 되는데 그게 얼마로 수렴한다? 오로 수렴한다라는 거죠. 넘겨주시면 십 되겠고요. 약분을 여기서 할 걸 그랬다. 어쨌든 루트 a가 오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a는 이십오다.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조금 복잡했는데 그냥 유리화 하셔가지고 어, 분모 분자 차수가 똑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. 이게 지금 이해가 안 되시면 이걸 진짜 분별하세요. 예, 난 귀찮아서 안 한 거고, 조금 어려운 친구는 직접 분별하셔서 예, 분자의 차수가 루트 n제곱, 그러니까 일 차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서 앞대가리 분의 앞대가리로 진행해 주시면은 마무리 지을 수가 있을 겁니다. 뭐 괄호 사 번은 그냥 무식하게 풀면 되는 거고요. 오히려 괄호 삼 번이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